제십구 장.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네가 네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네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새벽 영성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십구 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러나 사람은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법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로 외모를 꾸미거나 외적인 것들에 주목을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을 보면 지혜를 얻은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자기 영혼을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영혼이라는 말을 엉뚱한 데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영끌이라는 말이 있죠. 자신의 모든 자산과 신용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혼까지 가능한 한 모든 것을 전부 투자하는 것을 말합니다. 무심코 사용하는 표현이긴 하지만 그 의미를 생각해보면 무서운 표현입니다. 세상의 재물을 얻기 위해 자신의 영혼까지 총동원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영혼을 사랑한다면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결코 지혜로운 자의 표현이 아닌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영혼을 사랑하고 자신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행동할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자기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는 계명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세속적인 사상이나 거짓된 교훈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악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선한 것으로 채워야 한다는 겁니다. 빛이 비춤에 어둠이 물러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출입문을 잠그지 않고 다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군가가 들어와서 그 집을 뒤집어 놓고 귀중품들을 훔쳐갈 겁니다. 여러분, 집에 들어오셨는데 문을 잠그는 게 너무 귀찮아서 문을 열어놓고 주무실 수 있겠습니까? 아마 안전 불감증 때문에 두 발을 편히 뻗고 주무시지 못할 겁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법에 대해 말해줍니다. 바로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알고 그 의미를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죠. 초막집 세 개를 짓고 여기서 살아요, 예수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내려가야 한다라고요. 여러분, 세속적인 가치관이 팽배해 있는 세상 속에서 우리들은 복음을 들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치열하게 싸워나가야 합니다. 먼저는 아는 것에서 시작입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여기서 지식 없는 소원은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 말씀에 가르침이 없는 소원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없이 성공하고 출세하기를 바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이는 그 모든 것들이 헛된 것이며 선하지 못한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알라, 힘써 여호와를 알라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통해 인간의 유한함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약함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인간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이 있어야지만 인간이 살아갈 수 있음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사람이 미련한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바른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늘 삼 절의 말씀처럼 되는 겁니다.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일 절의 말씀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물에 몸을 띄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몸에 힘을 빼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물에 들어가서 몸을 띄우려고 하면 대부분 가라앉습니다. 힘을 빼야 하는 것을 알지만 힘을 빼지 않고 힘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는 것에서 끝이 아닌 그것이 몸에 체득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에서 지켜낼 수 있도록 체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또 어떤 사람을 사귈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다루고 있습니다. 사 절, 육 절, 칠 절, 십칠 절의 말씀은 재물에 대해 말합니다. 재물로 친구를 사귀면 재물이 없어지면 친구들도 다 떠나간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정치가 그렇지 않습니까? 서로의 이득을 위해서 손을 잠시 잡고 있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얻을 게 없어지면 외면하죠. 또 너그럽게 살라라고 선물을 주며 베풀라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도우라고도 말합니다. 오 절, 구 절, 이십이 절, 이십팔 절에서는 거짓 증언과 거짓말에 대해 말합니다. 또 십일 절과 십구 절에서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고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라고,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외에도 부모와 자녀, 가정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 거만한 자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 십구 장을 압축할 수 있는 말씀 두 구절이 나옵니다. 바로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자기의 영혼을 사랑하고 지키는 것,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먼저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사람의 계획이 전부가 아닌 하나님의 뜻이 먼저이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뤄지기를 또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넘어지지 않고 말씀으로 굳게 서며 주님과 함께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공동기도 제목은 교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교회의 부흥과 영적 회복을 위해서 이 땅의 교회가 복음으로 돌아가기를, 선교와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레이시아 선교팀이 오늘부터 난민학교 친구들과 함께 캠프를 합니다. 캠프에 참여한 모든 학생들이 교제하고 찬양하는 시간을 통해서 회복을 누리고 평화 누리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까지의 선교 일정 가운데 안전하고 은혜로운 선교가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잠언 십구 장 말씀을 보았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것, 오직 말씀뿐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위로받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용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영혼들 보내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말씀 위에서는 성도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 복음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복음의 진리 외의 것들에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와 전도의 문 활짝 열어주시고 복음이 세계 만방에 선포되게 하옵소서. 말레이시아 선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끌어가시는 담임 목사님 피곤치 않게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선교대원들 단 한 사람도 아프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에게 꿈과 비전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태중의 아이를 기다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자녀를 선물로 주옵소서. 사고로 입원한 성도들, 수술받은 성도들 빠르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달에 있을 신영원 청년 골수이식 수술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박우진 권사님, 앞으로 남아있는 항암도 잘 견뎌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경자 권사님, 주님의 손으로 붙드시고 일으켜 세워주옵소서. 이영숙 권사님, 재발된 암세포를 다 제거해 주옵소서. 박태준 선교사님과 이지영 사모님 치유하여 주시고 다시 귀하게 사용해 주옵소서. 그 외에도 수술받은 암환자들, 약물 치료 중인 암환자들, 예후를 기다리는 암환자들 다시 재발되지 않게 하시고 완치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 병들어 누워있다가 천국가지 말게 하시고 모두가 건강하게 걷다가 천국 들어가게 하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